제가 주문한 새우젓이 도착을 했어요. 제가 어, 조금 약간 씨알이 작은 추젓이 있다 그래서 좀 무쳐 먹기도 하려고 해서 제가 주문을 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돼서 왔고요. 그리고 제가 요거를 주문하면서 가리비 젓갈을 같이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가리비 젓갈이 이렇게 귀여운 통에 담겨서 왔고요. 사실 요 가리비 젓갈이 되게 궁금했었거든요. 요게 어, 아는 동생이 이게 젓갈계의 신세계라고 할 정도로 어, 그렇게 맛이 기가 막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요거 맛보려고 주문을 했고요. 그리고 어, 이렇게 새우젓갈은 이렇게 한 번 더 포장이 돼서 이렇게 왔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? 아주 미니미니 해갖고 잔잔한 귀여움이 새우가 온 거. 이렇게, 이렇게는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요거 사진은 제가 후기에다가 함께 올릴게요. 맛하고요. 젓갈은 아무래도 짜긴 짜겠죠. 근데 그래도 제가 한번 맛하고는 후기에 올리겠습니다.